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엉덩이 밑에 자원을 깔고 나온 사람들 얼굴을 보면 눈이 좀 매섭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눈끝이 약간 치켜 올라가신 분들이 있고요. 또 이마를 봤을 때 이마가 좀 좁지 않고 옆으로 크더라. 이마가 약간 둥근 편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를 봤을 때는 코는 일명 복코라고 하지요. 그래서 콧구멍이 보이지 않더라. 많이 보이지 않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코가 휘어 있지 않고요. 또 이분들을 보면 이 코 양옆에가 여기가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복과 덕이 있는 그런 그 1일생, 3일생, 8일생은 원래 인동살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볼 때 아침에 태어난 사람이 거의 큰 재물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분들이 어떤 해에 어떤 달에 맞아떨어지냐에 따라서 그 엉덩이 밑에 깔고 있는 자원이 폭포수처럼 올라오더라. 날 때부터 재물을 깔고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력으로 1일, 3일, 8일, 1일, 11일, 21일, 31일, 3일, 13, 23, 8일, 18일, 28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내 엉덩이 밑에 자원이 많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머리가 좋고요. 눈이 약간 치켜 올라간 분이 있고, 성격이 고분고분하면서도 아주 보수적인 편이고요. 매사가 긍정적이며 인덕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집 안에서는 인덕이 부모 형제에서는 작지만 나가서는 남들에게 대우를 많이 받더라. 매사가 긍정적이시고 매서운 끈기, 추진력이 아주 많고 성격적으로 볼 때 다혈질이신 분이 아주 많고요. 전문 직종에 매달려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고, 하는 일을 앞만 보고 정진하셔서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이 아주 많고요.
이분들이 전문 직종에 매달리면서도 고집이 아집이더라. 내 의지, 내 주관대로 전문 직종에 매달려 가면서 완고하고 하나만 밀고 가더라. 이분들이요 또 산신기도나 용신기도를 다녀오면 촉이 매우 뛰어나더라. 생각이 빨리빨리 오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를 생각을 해서 결론이 딱 나면은 앞만 보고 달리는 성향, 확고한 신념이 있고요. 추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가대 기술직에서도 한 목소리 하더라. 사회 진출해서 잘 나가고요. 또 나란일 정계 진출 유독 빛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보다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확고히 또 나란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이 보이고, 정계에 진출해서 눈에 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CEO 여성분들 많습니다. 남성에게 의지 않고 본인 성향대로 여성분들 가더라. 생명을 잉태하시고 또 엄마로, 주부로, 마누라로 슈퍼우먼, 원더우먼 같은 능력자들이 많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분, 여성분 다 어깨를 견주어 같이 가고요. 또 예전에는 여성분들을 그렇게 많이 이렇게 나가서 활동을 안 했지만 요즘에는 다 모두 다 맞벌이 하시는 분이 거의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여자 남자 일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하는 1381생. 자, 중년에는 또 이제 꽃이 좀 피고요. 또 품격과 품위가 올라오고 얼굴이 광이 나고 크림을 많이 발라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얼굴에서 윤기가 나고 광이 나더라. 얼굴이 여유가 있어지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말년이 굉장히 멋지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일생, 3일생, 8일생은 인동살인데 우리가 인동살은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피는 꽃이거든요. 이 남자 여자 음력 1월 1일, 3일, 8일에 태어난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난 남성 여성분들 복과 덕이 있는 남성 여성이더라. 걸음걸이가 남달라요. 이 1381생은 팔자를 걸음을 걷지 않고요. 궁둥이를 엉덩이를 흔들지 않는 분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걸음걸이에서 품격이 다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풍기는 이미지가 다르고요. 또 매력이 발산을 하시는 분이 많다. 어깨를 쫙 펴고 가시는 아주 자기 주관이 확실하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는 분이 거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몸에서 마음도 편안해서인지 토실토실한 여성 남성이 거의 많습니다. 콧망울이 둥글고 복코고 콧구멍이 안 보이고 입이 작으신 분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일생, 3일생, 이 8일생은 입이 그리 크지 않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적에 아침에 태어나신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고요. 또 초년에 고생이 많습니다. 자리 이동하면서 또 확신이 있어서 가시고요. 또 자리 이동을 해도 빨리 안정이 되고요. 또 음력으로 1일, 3일, 8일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해에 어떤 달에 갔냐에 따라서 맞아 떨어지냐 어디냐에 따라서 그 자원이 돈이 금전이 문서가 이렇게 확 올라서는, 그래서 맞아 떨어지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이대부터 재물을 깔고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 초년에 고생 많이 해서 자수성가하시고 중년에 또 이게 꽃이 피고 올라오면서 또 그 나름의 매력을 발산을 하고, 말년에 가서는 굉장히 멋지게 품위 있게 우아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1, 3, 8에 태어나신 분들은 명이 짧은 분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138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디 절에 가셔서 또 이렇게 보살님 무당집에 가서 좀 이렇게 초발언을 하시면 더 좋고요. 1381생은 몸에 흉이 꼭 있더라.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381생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자원이 있고 긍정적이며 앞만 보고 달려가고 매사가 끈기가 있고 하나의 올인을 하면서 전문 직종으로 가고 말만 있게나 하고 나 똑똑이요 하시는 분이 많고 고집이 아집이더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